얼마 전부터 우리 사회에 가짜 뉴스라는 말이 생겼습니다. 뉴스는 무엇보다 사실에 근거해야 하는데 가짜 뉴스는 사실과 무관한 것입니다. 이 가짜 뉴스는 주로 뭐 카카오톡, 단톡방, 이메일 이런 데로 돌아다닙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대부분 아주 자극적입니다. 그 뉴스를 보는 사람은 그 뉴스에 해당하는 사람이나 어떤 집단에 대해서 크게 분노하게 됩니다. 이렇게 가짜 뉴스는 어떤 특정한 사람이나 집단을 비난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만들어낸 것입니다. 이런 가짜 뉴스를 만들어내는 것이 참 우리 사회의 슬픈 현실입니다. 비난하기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비난할 게 없으면 가짜로 비난거리를 만들어서까지 비난을 합니다. 우리 사회에서 이런 식의 싸움이 참 지겹도록 계속되고 있는 것이 참 안타깝습니다. 이렇게 싸움이 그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는 자기의 잘못은 덮어두고 상대방의 잘못만 파헤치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대로 자기 눈에 들보는 보지 못하고 남의 눈에 있는 티끌은 아주 잘 찾아내는 그런 눈 또는 그런 버릇 때문에 싸움이 끊이질 않습니다. 반대로 먼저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고백하고 회개한다면 우리 사회의 싸움은 순식간에 끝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는 회개하지 않고 상대방에게는 회개하라 이런 요구를 하면서 문제가 생기고 또 문제가 풀리질 않습니다. 자신은 회개할 것이 하나도 없는 완벽한 존재이고 반면에 상대방은 문제투성이다. 이렇게 여기는 태도가 갈등과 싸움을 일으킵니다. 우리 한국교회는 교회 초창기부터 이 회개운동을 줄기차게 지금까지 해왔습니다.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운동을 시작으로 이런 대규모 회개운동을 지금까지 계속 해왔습니다. 비난하고 배척하기보다는 회개하는 것이 나라를 새롭게 하고 사람을 새롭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더 적합하다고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도 이런 회개운동이 참 여전히 필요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정말 완벽한 사람으로 여겨지는 이 에스라라는 사람이 회개하는 기도입니다. 그 회개할 것처럼, 회개할 것이 하나도 없는, 회개할 것이 하나도 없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사람이 어떤 회개의 기도를 드렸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히스기야의 기도를 묵상했습니다. 히스기야는 기도로 나라를 지키고 또 기도로 자기 자신을 지켜낸 위대한 왕입니다. 그런 위대한 왕이 죽은 후에 나라가 급속하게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 시대에 온 나라가 우상숭배에 빠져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나라를 보시고 아, 안 되겠다 판단하시고 결국 나라를 망하게 하시기로 작정을 하십니다. 그 뒤에 요시야라는 선한 왕이 등장하긴 했지만 결국 이 므낫세의 증손자 시드기야 시대에 나라가 바벨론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칠십 년 동안 아주 긴 시간 동안 포로 생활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이스라엘 민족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 포로 생활하던 유대인들을 바벨론으로부터 해방시켜 주십니다. 당시 이제 페르시아 바사가 바벨론을 이기고 세계를 지배함에 따라서 이스라엘 민족은 이제 많은 자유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에 살던 유대인들이 고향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을 짓고 자유롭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시대를 바벨론 포로기 이후 시대라고 하는데요. 이런 시대의 지도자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에스라입니다. 오늘 본문 앞에 칠 장을 보면 에스라에 대한 소개가 자세하게 나옵니다. 에스라는 제사장 가문 사람으로서 아론의 십육 대 손입니다. 그래서 이 에스라는 제사장입니다. 또 에스라는 율법에 관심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에스라를 율법에 익숙한 자, 율법에 익숙한 학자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 학자라는 말은 서기관으로 바꿀 수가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에스라는 율법을 아주 잘 아는 사람이었고, 에스라는 이 율법을 기록하고 보존하고 해석하는 역할을 했던 이 서기관의 원조라고도 합니다. 에스라는 바벨론에서 태어나고 바벨론에서 성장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그 조상들이 보던 율법을 수집하고 그걸 또 책으로 만들고 또 해석하고 또 그것을 어떻게 하면 잘 가르칠 수 있을까 이런 연구를 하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제 유대인들이 이 고향으로 돌아왔을 때, 예루살렘에 돌아왔을 때 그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그 율법대로 잘 살게 하기 위해서 그 페르시아를 떠나서 에스라 자신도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이 고향, 이 예루살렘에 돌아온 에스라는 백성들을 잘 이제 훈련시키면서 해마다 새해가 되면 모든 사람들을 성전으로 불러 모으고 두 주 내지 삼 주 동안 함께 율법을 낭독하고 함께 율법을 공부하는 그런 시간을 갖습니다. 그래서 새해가 시작이 되면 다 같이 예루살렘에 모여서 이렇게 율법을 공부하는 이런 행사를 해마다 열게 되었습니다. 이런 모임이 아주 율법에 철저한 신앙 공동체, 유대인 공동체를 만들게 되었고, 이 에스라 시대에 만들어진 이 유대인의 특징이 지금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은 에스라가 그러한 일을 하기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에스라가 예루살렘에 오게 된 때는 성전을 완공하고 나서 육십여 년이 지난 후입니다. 이 당시에 성전 완공하고 나서 육십 년 정도가 흘렀을 때 이때 유대인들은 그 고향에 처음 돌아왔을 때의 감격, 이건 다 이미 사라졌고, 또 성전을 완공했을 때 감격도 다 잃어버린 상태였습니다. 그런 게 다 감격이 잃어버리면 뭐 어떻게 삽니까? 그냥 사는 거죠. 먹고 사는 것에 관심을 두고 그냥 생존하는 차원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래서 생존을 잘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유대인들은 사실 이 당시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소수니까 주변에 있는 다른 민족하고 교류하고 혼인관계를 맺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이미 살폈듯이 솔로몬 시대에 이 솔로몬이 이방 여인들하고 혼인관계를 맺었고, 그것 때문에 나라 안에 온갖 우상들이 들어오게 됐습니다. 그것 때문에 나라가 우상숭배에 빠지고 범죄에 빠지고 결과로서 나라가 남북으로 나뉘고 말았습니다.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순수성을 지키지 못하면 나라가 쇠약하고 망한다 하는 것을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이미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서 이스라엘 민족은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다음에 주변 민족하고 아주 철저하게 단절하고 살았습니다. 정말 어려운 여건인데도 그들만의 힘으로 성전을 완공했습니다. 그렇게 처음에는 포로 이후 포로기 이후에 처음에는 이방인들과 철저하게 단절하고 자신들의 그 순수성을 잘 지켜냈는데 시간이 흐르면서 그런 마음이 흐트러지고 하나둘씩 이방인들과 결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지도자들 중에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 당시에 유대인들의 수는 수천 명에 불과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주변 민족하고 혼인하기 시작하면 그 민족 전체가 아주 쉽게 사라져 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때에 에스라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한 것이 바로 이 회개 운동입니다. 오늘 본문 앞에 있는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그 에스라가 도착했을 때 일부 지도자들이 에스라에게 와서 이 당시 상황을 알려줍니다. 특히 나라의 지도자들이 이방인들과 혼인관계를 맺었다 하는 것을 알려줍니다. 이제 그런 소식을 들은 에스라가 보인 반응이 구 장 삼 절에 나오는데요. 구 장 삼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이 일을 듣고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으니. 그러니까 속옷과 겉옷을 찢고 또 머리털과 수염을 뜯었습니다. 이런 행동은 이제 슬플 때 하는 행동입니다. 또 회개할 때 하는 행동입니다. 에스라는 자신의 동족들이 이방인과 결혼하고 그 이방인의 풍습을 따르는 모습을 보고 슬퍼하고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나오듯이 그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를 시작합니다. 오 절과 육 절에 그 기도를 시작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녁 제사를 드릴 때 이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 찢겨진 옷 그대로 하나님 앞에서 이제 기도를 시작하죠. 그래서 육 절 말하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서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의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에스라는 가장 먼저 자기의 그 수치, 부끄러움을 고백합니다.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서 감히 하나님을 향해 얼굴을 들 수도 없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따지고 보면 이 에스라에게 잘못이 없습니다. 에스라는 이방 여인하고 결혼하지 않았습니다. 이방인의 풍습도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정반대로 율법을 공부하고 율법을 준행하기로 결심하고 동족들도 율법을 따라 살게 하기 위해서 애쓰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지금 하나님 앞에서 도무지 부끄러워서 얼굴을 하늘을 향해 들 수도 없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 잘못이 없는 사람이 어떻게 이런 수치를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이 에스라의 기도에서 주목할 단어가 바로 우리라는 단어입니다. 에스라는 회개할 때 우리의 죄를 고백합니다. 우리의 죄악이 많고 우리 허물이 너무 큽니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자신의 개인적인 문제를 가지고 기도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자기의 억울한 사정을 호소하고 자기를 억울하게 만든 다른 사람에게는 벌을 내려달라, 이런 기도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잘못을 언급하면서 이런 사람은 벌을 받아 마땅합니다, 이런 기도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나의 억울한 사정만 호소하고 다른 사람은 벌받기만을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아마 큰 고민에 빠질 겁니다. 그러니까 남 탓을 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벌을 내려달라 하는 기도를 만약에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신다고 하면 아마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남 탓을 하면서 서로 벌을 내려달라고 기도하면 다 같이 망하고 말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탓하면서 드리는 기도는 세상을 망가뜨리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에스라는 다른 백성들의 죄악을 고발하는 게 아닙니다. 다른 지도자들이 이방인과 결혼했다고 그렇게 고발하는 게 아닙니다. 에스라는 우리의 죄를 고백합니다. 에스라는 그러한 죄에 가담한 적도 없지만 자신도 죄를 지은 사람들 중에 한 사람으로 여기고 그 죄를 지은 사람들을 대표해서 우리라는 말을 사용하면서 죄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칠 절을 보면 에스라가 그 당대 이스라엘 민족의 죄를 고백하기 전에 과거에 그 조상들의 죄악을 고백합니다. 과거 조상들이 죄를 지음으로 온 나라가 망하고 수치를 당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남왕국 유다가 그 죄악 때문에 바벨론에게 망했습니다.
그런데 남왕국 유다 사람들이 다 죄를 지은 것은 아닐 겁니다. 그들 중에 일부는 정말 신실하게 하나님 말씀 지키려고 애를 쓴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죄 지은 사람만 망하게 한 게 아니라 나라 전체를 다 망하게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엇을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다른 사람이 지은 죄가 우리의 문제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공동체 안에서 누가 죄를 지으면 우리 공동체 전체가 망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공동체, 공동체 안에 어떤 사람의 죄는 단지 그 사람의 죄가 아니고 우리의 죄, 우리 공동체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는 우리의 죄입니다. 우리가 우리 가족이나 우리 교회 지체의 어떤 범죄를 볼 때 그 죄가 단지 너의 죄 또는 남의 죄가 아니라 우리의 죄라고 여겨야 합니다. 그리고 그 죄의 문제를 나의 죄의 문제로 여기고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야 합니다. 안 그러면 우리 공동체 전체가 다 함께 망할 수가 있습니다. 팔 절 구 절에서 에스라는 그 조상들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며 말합니다. 비록 나라가 망하긴 했지만 하나님께서 완전히 다 멸망시키지는 않으시고 정말 일부를 남기셔서 그 사람들이 바벨론에서 장래를 도모할 수 있게 해주시고 결국 새로운 나라를 재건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이 에스라의 이 팔 절 구 절의 고백은 자신이나 유대인들이 지금 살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의 은혜 덕분에 살고 있다라는 고백입니다. 자기에게는 아무런 공로가 없지만 하나님의 은혜 덕분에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고 살 수 있게 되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이런 고백을 한 후에 에스더가 이렇게, 에스라가 이렇게 말합니다. 십 절, 우리 하나님이여 이렇게 하신 후에도 우리가 주의 계명을 저버렸사오니 이제 무슨 말씀을 하오리이까. 그러니까 많은 죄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해방되었는데 그런 은혜를 경험하고서 또 죄를 지은 것, 이것 때문에 도무지 하나님 앞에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습니다. 도무지 하나님 앞에 설 염치가 없습니다. 라고 지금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에스라는 비록 개인적으로는 정말 철저하게 살고 완벽하게 살고 의롭게 살려고 애를 쓰는 사람이었지만 하나님 앞에서 당당하지 못했습니다. 자기는 지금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는 존재인 것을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더라면, 하나님께서 과거에 이스라엘 민족을 다 그냥 망하게 내버려 두셨더라면 에스라라는 사람도 세상에 존재할 수가 없었을 겁니다. 그가 율법을 공부할 기회도 갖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에스라는 겸손하게 자기가 아무런 공로가 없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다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이런 자세를 가지고 기도해야 됩니다. 쉽게 말하면 겸손하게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면서 자기 자랑이나 하고 다른 사람 탓만 하고 그러면 그, 그런 기도를 아무리 드려도 그 기도의 열매라는 게 없습니다. 기도를 아무리 해도 하나님을 닮아갈 수도 없습니다. 십일 절 이하에서 에스라는 당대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신 그 명령을 어기고 이방인과 혼인관계를 맺었다라고 고백을 하고 그로 인해서 벌을 받아도 마땅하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벌을 누가 받겠습니까? 죄를 지은 사람들, 이방인과 혼인한 사람들, 그 사람들만 벌을 받겠습니까? 아닙니다. 그 죄를 지은 사람이 속한 공동체, 그 유대인 공동체 전체가 벌을 받습니다. 에스라가 두려워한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지금 일부 사람들이 이방인과 결혼함으로써 이스라엘 전체가 망할 위기에 처해 있다라고 생각하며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자기는 이방인과 혼인관계를 맺지 않았으니까 나는 상관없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고, 자기가 속한 공동체가 벌을 받게 되는 것 때문에 두려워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에스라는 이스라엘 민족 공동체 전체를 보존하고 살리기 위해서 다른 이스라엘 민족, 다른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은 죄를 자기의 죄로 가져오고 자기의 죄로 여기고 하나님 앞에서 용서를 구했습니다.
이렇게 에스라는 백성들의 죄를 자신의 죄로 여기고 백성들을 대신해서 또 백성들을 대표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회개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을 비난하고 벌하기에 앞서서 그들의 죄를 자기의 죄로 여기고 하나님 앞에서 회개했습니다. 이제 이어지는 십 장 말씀을 보면 에스라가 이렇게 회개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다른 사람들도 함께 모여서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방인과 혼인관계를 맺었던 사람들은 그 혼인관계를 청산합니다. 이방인들과 완전히 단절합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사람들을 보시고 다시 또 긍휼을 베풀어 주십니다. 이후로 이스라엘 민족은 율법의 기초에서 더 견고한 공동체를 만들고 특히 함께 책임지고 또 함께 회개하는 그런 신앙 공동체를 이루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세워진 이 유대인 공동체가 지금까지 이루고 있습니다. 우리 가정에서 가족들끼리 너와 나를 그렇게 명확하게 구분하지 않습니다. 가족 중 한 사람이 죄를 지면, 잘못된 길을 가면 단지 그 가족 한 사람의 책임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가족을 잘 돌보지 못한 나의 책임이고 또 가족 전체의 책임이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그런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또 넓게는 대한민국 공동체 안에서도 우리가 그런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다른 사람을 원망하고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돌리고 다른 사람을 탓하기보다는 다른 사람을 나의 가족으로, 나의 지체로 여기고 나와 운명을 같이 하는 사람으로 여기고, 그리고 그들의 허물을, 그들의 죄악을 나의 허물과 죄악으로 여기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그런 태도를 가질 때 우리가 진정한 회개의 기도를 드릴 수 있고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정말 살릴 수 있는 그런 위대한 기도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 공동체 안에서 일어나는 죄는 다른 누구의 죄가 아니라 그냥 우리의 죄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잊지 말고 다른 누구보다 먼저 회개하고 죄 지은 죄인이 있는 우리 공동체의 미래를 위해서 기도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들, 우리들이 속한 공동체를 살리는 그런 복된 기도를 드리고 또 그런 복된 인생을 우리들이 다 함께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속한 공동체에서 일어나는 죄를 개인이 아닌 우리의 죄로 여기게 하옵소서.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원망하기 전에 그를 우리의 가족이요 우리의 지체로 인정하게 하옵소서. 우리 공동체의 앞날을 내다보며 우리가 누구보다 먼저 회개하고 누구보다 먼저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옵소서. 먼저 회개하는 우리를 통해 회개운동이 이어지고 확산되게 하옵소서. 또한 우리가 속한 공동체 전체가 함께 살아나는 위대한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